들어갑니다. 당연하죠. 화이팅! 둥근 해가 떴습니다. 햇빛 쨍쨍한 날엔 얼굴 타지 않게 그늘로만 다녀요, 우리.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시겠다. 부모님도 되게, 부모님 갤럭시 쓰시거든. 알람 다운받고 설정도 하고 미리 듣기도 하고. 어김없이 찾아온 수요일 오전! 예지가 믿지의 하루에 행복이 가득하게 기원하고 있으니까 기분 좋게 일어납시다. 진짜로 내가 말해준다는 생각하고 녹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팬분들이 더 좋아해주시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오늘 녹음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제가 진짜 저희 팬분들 생각하면서 진짜 열심히 이쁘게 녹음했으니까 예지의 셀럽 알람 꼭 다운받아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하루하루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다 녹음했으니까 진짜 되게 마-, 다양하게 녹음해서 진짜 지루하시지 않고 매일매일 새로운 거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다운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